가장 먼저 소개할 N32 폼 매트리스는 2025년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 폼 매트리스 부문 수상까지 했다고 하니 타사 일반 메모리 폼과 비교했을 때 여러 차별점들이 있지만 가장 먼저 뛰어난 통기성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천연 린넨 원단과 자체 개발한 AR폼을 사용해 타사 대비 훨씬 높은 통기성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중에 판매되는 일반 메모리폼 매트리스를 사용하다 보면 부드러움이 강조된 메모리폼 특성상 쏠림 현상도 작게 나타난다고 하는데 N32 폼 매트리스는 탄성 테스트에서 void 패턴 폼을 사용해 타사 대비 뛰어난 탄성감을 보여주죠. 사용자가 원하는 쿠션감에 맞춰 가장 푹신한 소프트부터 레귤러, 하드까지 세 가지 타입이 있으니 직접 누워보고 선택하는 게 베스트 초이스겠죠? 사이즈는 슈퍼 싱글부터 king of king까지 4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용 인원이나 수면 스타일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N32 토퍼 매트리스는 육아하는 엄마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자자해 육아 필수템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비건 소재를 사용한 만큼 안전한 토퍼라 영유아부터 어른들까지 피부 자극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건 물론이고 일반적인 토퍼 매트리스는 얇다고 느껴져 누웠을 때 몸을 잘 받쳐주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N32 토퍼 매트리스는 타사 일반적인 두께인 5cm에서 7cm인 토퍼와 달리 약 2배 두꺼운 11cm 두께를 자랑하기에 누웠을 때 딱딱한 바닥이 느껴지지 않고 푹신하게 몸을 받쳐주죠. 그리고 차박이나 나들이 등 외부 활동을 자주 하는 사람들에겐 더욱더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데요. 전용 버클을 사용해 휴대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 실내든 야외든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이즈는 3가지가 있는데 대중적으로 많이 구매하는 슈퍼 싱글과 퀸 사이즈를 포함해 넓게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king of king 사이즈까지 보유하고 있으니 용도에 맞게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